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부산 먹투어! <laughs> 몇 번째야? 여러분, 저 오늘 부산 갑니다. 굉장히 갑작스럽게 가게 된 거긴 한데 대호 씨를 보러 가요. 대호가 맨날 올라오느라 고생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 여행은 규희도 함께합니다. 원래 규희가 내일 오기로 했는데 갑작스러운 일이 생겨서 월요일날 와가지고 1박 같이 즐길 거예요. 이번 부산 먹투어도 맛있게 봐주세요. 오랜만 부산역. 해봐.
안녕. 일단 요거 싣고 좀 이따 찍자.
갈까? 저희는 바로 국밥 먹으러 가는데 영진 가려다가 브레이크 타임이어서 양산 왕국 돼지국밥집 갈게요.
안녕.
와, 냄새 봐. 맛배기 있어요.
좀 더 퍼올까?
순대가 진짜 맛있겠어요. 오, 다대기도 있네.
다대기는 어디서
야, 고기 양이 많아.
오.
<laughs> 소금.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짠.
뭐야?
막걸리. <laughs>
아, 자기 물을 막걸리 주구나. 나 물이나 한 잔이.
맛있어. 손님 많을 만하다.
그니까.
뭔가 되게 투박한데 엄청 고소.
먹어본 국밥집 중에 이 사이드는 최고다. 아, 좋은데? 맛있다. 난 잘 골랐다 생각해.
먼저 시작할게.
와, 슈퍼. 짠.
짠. 좀 바쁜 일 때문에 그런 담당이 또 따로 있어.
잘 지냈어?
그러니까 아까 인사부터 했어야 되는데 뭐.
짠하소.
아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가능하지.
나 근데 이번에 먹으러 온 게 아니라 진짜 자기 보러 온 거야.
응. 맞아? 아, 근데 순대 기깔나.
잘 먹었습니다. 와, 색깔 미쳤다.
와우.
와. 근데 이게 색감이 안 담겨. 실제로 더 빨간데. 떡볶이 2인분 포장 완료. 하나는 바로 먹고 하나는 집에 가져가려고요. 진짜 궁금했는데 이거 이 색깔이에요 거의 여러분. 응? 매워.
매워? 아까 누가 그러더니 더 매워진 것 같다고?
매력 있다. 이건 이렇게 먹어야 돼. 떡이랑.
고춧가루 좀 들어가고 살짝 부산식 스타일의 맛이긴 한데
근데 좀 달라.
어묵도 맛있다.
아, 맛있다.
다 먹었네?
좀만 더 먹을까?
하나 더 뜯을까?
그럴까?
아, 근데 색감이 미쳤다.
여기는 단골 손님들 꽤 있겠다. 왜 10인분씩 포장하는지 알겠다. 이 색깔 이 집이 있으면 좋겠다.
나 좀 생기가 도는 것 같아.
보기 좋아.
<laughs> 리몬 했으면 또 아쉬웠겠다.
잘 먹었습니다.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
오, 여기 괜찮아.
와, 너무 빡센데? 괜찮아? 내일 술 못 마실 것 같아. 너무 피곤해.
오늘 일찍 잤죠.
이게 나이 들어서 피곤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몸이 안 좋아서 그런 겁니다. 31살이라 그런 거 아니고요.
맞아. 거기 직접 양념 만드신 거예요?
오, 잘한다. 무김치랑
약간 엿다 올려야 돼.
먹어보자. 맛있겠다. 양념 맛있는데?
짠!
맛있는데?
음.
맛있어. 맛있어.
아, 진짜 태대 괜찮네. 태대 너무 깔끔해. 땡초 필수다.
땡초 없으면 안 돼.
응.
같이 곁들여 먹는 게 최고야.
내가 먹은 곱창 중에 제일 부드러운데?
그니까. 겉에도 안 질기고.
오, 너무 맛있다. 그냥. 뭐,
난 이 양이 요즘 맛있더라고. 소리가 막 마늘종 한 6개 그냥 씹어먹는 소리가.
여기 근데 겨울에 오시는 걸 추천. 아.
진짜 곁들임용 맛이다.
아니, 우동사리
우동사리 밥이 맛있는데.
넣어줘요. 둘 다 먹을 거예요. 오늘 꽤 성공적이야. 이거 무지분들 루트로 해도 좋을 것 같은데?
응.
우와.
쌈 곁들여 먹어봐요.
아.
네.
와, 맛있다.
아. 우와. 와. 우와. 미쳤다. 감사합니다.
밥이 뜨거우니까 어떻게 먹냐면 젓가락 돌 말아.
네.
그래 찍어 먹으면 돼.
아. 감사합니다. 와. 찍어서.
꼭 찍어서. 와.
좋게 맞춰.
와, 대박. 진짜 맛있어.
아, 진짜 잘 먹고 갑니다. 오늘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 기대보다 맛있었습니다.
너무 맛있었.
기대보다.
네. 여러분, 저 숙소 와가지고 짐 두고 세수하고 나왔어요. 2차 갈 건 아니고 토스트 먹으러 갈 겁니다. 아, 진짜 미쳤다. 찾았어요, 여러분.
이런 것 좀
아니 옆에
소스를
나 진짜 원했어.
그러면 젓가락 이거 장안 맞는
I want.
좀 더 돌아다니기 잘했어. 고생 끝에.
나 사실 오늘 못 먹을 줄 알았어.
짠. 먹고 2차는 옆집 가자.
와, 진짜 맛있다.
어, 동원아. 뭐 먹고 싶노?
아니.
이걸
짠.
아니 인간은
오. 좀만 팍팍 먹어도 돼.
종아리가 너무 나온 것 같다.
어.
뽕주는 뽕주하다.
와. 냥.
아니 너한테 물어보는 거 아니 네가 하는 사람 친 게 아니라
뽕주도
좋아, 싫어 이런 말 하지 마. 술 취한 사람들 한 5만 원 쓰고 갈 거야, 이가. 아니 조금 비싼 기계는 잘 되지 않을까?
되게 퍽퍽할 것 같은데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촉촉해.
똑같다고 기다린다고 또 갔는데
좋다. <laughs> 좋다.
와 그거
질질 녹아가지고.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아 유튜브예요 원래?
응.
안녕하세요. 예. 아 저희랑 아 저는 몰랐는데 얘기하길래 나 그 뒤에 바로 있는데 그러면은 바로 이어가고 바로 갈긴다고.
응?
하지마.
야, 진짜 가지고.
기술이 없어.
기술이야.
이걸 갖다 이어랬나?
나 드라마 보는 거 같아.
그 콩트다.
너무 맛있어.
머리가 없는 게요.
자막하네.
왜 덜 느끼하고.
아니 그런 거 아니라니까.
카라 멀티짐 바로 앞에 있는 포장마차입니다. 잘 먹었습니다. 누가 얼굴 밟고 간 것 같은데 여러분, 저 바로 이제 빵 웨이팅 걸러 갑니다. 후딱 갔다 올게요. 웨이팅 걸러 왔어요. 웨이팅. 추워. 포장만. 드디어 드디어.
이게 플레인.
기본도 먹어서? 아.
아, 저 salty 카라멜이야?
<laughs> 디중 먹어볼게요.
<laughs> 개웃길 것 같지 않아? 완전 바삭바삭한 느낌은 아닌데 되게 잘 구워졌어. 헉! 버터 향 대박이야. 솔티 카라멜.
맛있다. 음, 음,
롯데시네마를 내가 먹었어. 두 개만 산다고?
<laughs>
이거 강추 여러분. 무지 추천 고구마 휘낭시에. 고구마 러버분들이 환장할 맛이에요. 이거 옆에까지 바삭한. 이거는 우유랑 먹기 딱 좋다.
음,
아니면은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 맛.
음.
이거 뭐라고?
그 치즈 브륄레.
나 너무 달다. 뭔가 치즈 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안 나고 위에 그을린 게 느껴지는 것 같아서 안 나고 그거랑 약간 화이트 초코가 좀 많이 섞인 느낌?
음, 음, 음.
일단 밥 먹을 때 다시 킬게요. 크림!
내 평은
네. 뭐가 제일 맛있었어? Salty?
나는 솔직히 플레인.
나도 솔직히 처음에 기본 먹었을 때 너무 맛있어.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여러분. 와.
영수증 필요하실까요?
잘 먹겠습니다.
먹자.
맛있다. 음. 아, 아, 씨.
아, 아, 죽인다.
아, 진짜 맛있어.
아, 내려간다.
면 부들쫄깃해. 맛있어.
음.
최근 먹어온 칼국수 중에 제일 맛있었어. 근데 우리가 추워서 더 그럴 수도 있어. 잘 먹고 갑니다.
아, 나 이거 맛있는데. 도대체 소세지 껴있는 게 떡볶이 하나랑.
어떡해? 짠. 나 깻잎떡볶이 진짜 좋아해. 응? 되게 향긋한데? 대박. 맛있다, 이거. 나 그래.
미술점에 일요일 날도 마음에 안 드는데.
싸서.
여기가 서울이야? 서울 강남 가격으로 샀어.
와.
그래가지고 그런 생각 들었어. 머리가 너무 안 나와서.
잘 먹습니다. 두둥실. 두둥실.
자기야!
저희 이제 숙소 가서 짐 두고 바로 이제 한잔 하러 갈게요.
부산 여행?
좋다. 좋은데? 와, 여기 술 마시면 너무 좋겠다, 저기요. 이제 규희랑 같이 머물 숙소입니다. 원래 오늘 왔어야 되는데.
나 나가야 될 수도 있으니까.
대박. 여기서 나랑 규희랑 자면 되겠다. 숙소 괜찮다.
네.
도착. 웨이팅 열 세팅. 이거 알지? 이거 맛있는 거.
그것도 먹어야 돼? 와우.
이걸 먹으려고 먹는 거지.
이게 먹을 수 있다는 게 아주 그거는 홍어를 좋아하듯이.
맛있다.
이게 버섯도 있어?
와, 대박.
와.
사람들 진부합니다. 대박이다.
네.
물어가지 않았지만 그 있는 것만 해도
참기름 향이 살짝 나. 맛있는데?
이 살이 땡기네. 집에서 하기 힘드니까. 갈치구이 제일 좋아. 비싸서
자기는 기대 이하지.
네, 오늘 이거 다 있어.
맛있거든? 근데 포항이 좀 더 맛있었어.
여기 생각보다 건강해.
다음에 오면 나는 이리 와서 포장이가 해보면 되니까.
너무 건강하지? 너무 퓨어한 맛이야.
대파면 되니까.
사장님, 저희 아구찜 양념 이거 해주세요. 맛있겠다.
지금 예상이 가는데?
예상한 맛 아니야. 참치액 들어갔나 봐요. 들깨.
난 나쁘지 않아, 이 맛.
나도 괜찮아.
나 이런 들깨 좋아해.
내가 요즘 들깨 미쳐있잖아.
사장님인지 직원인지 모르겠다. 사장님일 것 같긴 해.
근데 여기 아구찜 신기하다.
어.
근데 밥 땡기는 맛이야. <laughs> 맛있냐? 끝나서.
일단
잘 먹었습니다. 아, 매워. 두바이 쫀득쿠키 이제 비교를 좀 해보겠습니다. 2차를 가려고 했는데 저희가 이제 내일도 또 열심히 달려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거 먹고 잘게요.
5분의 온도커부터 먹어보자.
그래. 두 잘 애들은 막 눈물 맛이 많이 나고 막 이런 거 안다는데 그런 거 잘 몰라가지고 일단 단짠단짠. 너무 조화로운데? 괜찮은데?
음.
근데 좀 피가 얇다고 했는데 막 엄청 얇진 않아.
얇은데 쫄깃쫄깃해.
좀 더 쫄깃쫄깃한 느낌?
화이트 초코를 많이 섞은 느낌이랄까?
인정. 두 번째, Day of day.
비슷하게 생겼어.
바삭함이 예술인데?
음.
카다이프의 바삭함이냐, 반죽의 쫄깃함이냐. 이게 그렇게 맛있대. 어? 내 거 똑같다.
이게 내 거랑 비슷하다. 응. 음.
힘들어?
아니?
얘는 찹쌀이야.
음.
마시멜로 아니에요.
음.
오케이.
미안합니다.
음.
맛있는데 너무 달다. 땅콩.
크림이 인기 말만하다.
진짜 맛있다. 쫀득쫀득한 거 보소.
음.
응? 지금 약간 힘들어 보이네. 식감도 지금 쫀득하니 좋고 이거 안 먹고 먹었으면 엄청 맛있었겠다. 맛있지?
맛있다 이거. 싸서 온 김에 이거 하나 사가면 되겠다. 내일은 뭐 어디 광안 쪽에서 이제.
닥쳐. <laughs> 감사합니다. 왜 전화가 해? 이 시간에? 매워.
맛있다. 맛있다.
어? 왜 하얗냐?
응? 응?
맛있다.
나쁘지 않다. 나름 자몽 주스를 구현했어. 너무 매운 거 안 먹었나? 제가 얘기한 심야의 애플.
못 봤어.